아 진짜 크긴 컸네. 이거 저, 저, 야 진짜 컸네.
아니야, 아니야, 이리 와.
장난 아니게 컸죠?
아, 진짜 못 알아볼 것 같아요.
이제 안 귀여워요.
왜 귀엽지? 귀여운 거. 아, 오줌 들어간다, 오줌 들어간다. 안녕. 우리 엄마가. 아, 저문 닫아야 돼, 저문 닫아야 돼.
어, 오줌. 어, 밟았다.
아, 안 밟았어, 안 밟았어. 아니야, 아니야. 아! 얘 들어, 얘 들어. 얘,
저
얘. 발 좀 닦아봐요. 배변 패드 눌러봐 빨리. 빨리. 반대, 반대, 반대. 아니야.
어디요?
몰라, 몰라.
애들 장난 아니게 컸죠.
와, 진짜. 아니, 영, 영원했던 것 같은데. 영원했던 것 같은데, 애들이.
그쵸?
아, 그니까요.
머리 하나씩 더 가졌어요 지금. 열흘밖에 안 됐는데.
진짜.
이리 와, 이리 와. 아유, 똑똑해. 앉아. 옳지. 너 아까 줬는데 뺏겼구나. 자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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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가위바위보. 누가 놀 거야? 누가 놀 거야?
나 좀 새거 먹는다.
그러니까 야, 여기 노랭이 이리 와. 여기 여기 있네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
이러면 잠잠해져요.
대장이죠.
응.
각자의 할 일을 해요. 내가 나를 와서 건드리지 않아. 내일 어, 루비 없이 어, 이 아이들이 마당에서 어떻게 생활하는지를 촬영할 예정이에요. 아마 엄마 없이 스팟과 상대했을 때 스팟이 봐줄 것인가, 아니면 정말 스팟을 이길 수 있었던 것인가, 스팟이 루비 눈치를 보느라 아이들을 봐준 것인가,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명확한 답을 알 수 있어요.
응.
그죠? 궁금하지 않아요? 몇 시지? 스팟! 스팟!
이게 무슨 일이야?
네. 여기다!
보였어요?
얘 놈 자식! 야! 너 이리 와!
요 누가 가출하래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어, 이리 와. 봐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노잉. 이리 와. 가출 청소년 검거. 딴따라라란딴.
어어, 제 스팟! 아, 얘 또 나갔어. 스팟, 일로 와! 일로 와! 일로 와! 아니야, 들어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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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문이 잘 안 닫혔나 봐요. 아, 들어가, 들어가! 스팟 들어가! 들어가, 들어가. 오케이.
된다. 안 돼. 안 돼. 에이, 스팟, 그러지 마. 그러지 마. 그러지 마, 안 돼. 안 돼. 스팟, 놈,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
이제 수국 이런 거는 좀 오래됐으면 보고 하려고 <laughs>
이제 동물농장 이틀차 준범이가 출연을 한다고 해서 어떤 걸로 출연하시죠?
어머니 어쩔 수 없이 이거 그냥 제
어, 동물 키우는 사람?
네?
생각에는
뭐라고요?
동물을 키우는 사람이요.
아까
안녕하세요. 인사 한번 해야지, 오빠랑. 부끄러워. 이름이 뭐예요? <laughs>
<laughs> 어떡해.
한참 너 나랑 놀다가 또.
다시 시작해야 돼, 저.
경미야, 일로 와봐. 우리 이거, 이거 하고 인사하고 우리 말 보러 가자.
오늘 삼 일차잖아요.
네, 삼일차입니다.
뭐 하셨습니까?
오늘 와서 준범이 관리 감독했습니다. 준범이 촬영하고 있는데
뭐, 뭐죠? 동물 뭐 좋아해요? 말이요? 또 다른 거는?
관리 감독했습니다.
그냥 가서 구경 갈까?
처음에는 애들 데리고 막 돌아다녀야 되니까 좀 힘들 줄 알았는데 선유가 말도 잘 듣고 착하고 해가지고 좀 재밌었어요. 너무 귀엽고 그냥.
<laughs> 오빠 고마워해야지.
그냥 쌩까요, 쟤. 괜찮아요.
선이 안녕.
당 충전했는데 당이 바로 빠진다. 바로 통풍 켜버려.
루비, 야, 너 너무 에어컨 앞에 있는데? 어, 더워.
어?
오늘 오랜만에 루비랑 캠핑 가네.
응.
그치?
영주 오토 캠핑장. 아, 알아듣지 못하네. 영주 오토 캠핑장. 영주 오토 캠핑장.
에이, 안 도와주네 너를.
영주 오토 캠핑장.
그렇게 소리 지르면 알아듣냐?
아니 어머, 왜 이렇게 소리 지르면 알아듣냐를 알아듣잖아.
그러니까 엄마처럼 차분하게 얘기하는 걸 알아듣는 거라니까.
아, 아, 알았어.
우아하게.
영주 오토 캠핑장. 아, 우아하게가 나와.
우아.
영주 오토 캠핑장.
영주 오토 캠핑장.
어디 가시는 겁니까?
물놀이 갑니다.
I'm sorry that I put you on the back burner. Other matters have occupied my brain. I know that's not an excuse to forget about you, but I guess that's just life some days. Now that I'm out of the metaphorical woods, I'd like to take you on a date. I'll put on a new shirt, shave my face, so it's
못 찾아?
우쿨렐레.
우쿨렐레는 왜 쳐?
동물농장에서 보세요.
아니, 아니, 뭐 치러 가?
아, 왜요? 제 노래요.
어, 진짜? 너 노래 뭐?
제 노래 Pet이요, Pet.
응. 우쿨렐레 이것 때문에 좀 뭐 했어?
우쿨렐레 진짜 조금 했었는데 빡시게 한 하루에 막 거의 여섯 시간?
어, 진짜?
잘해.
엄마, 강아지 키우면 안 돼. 엄마, 어, 어, 엄마,
엄마. 그거 촬영을 하는데.
엄마, 엄, 엄마, 엄, 엄마?
엄마 여기 있어. <laughs>
찍으실 거예요?
어.
아, 찍지 마세요.
왜?
초상권 침해예요.
엄마, 강아지 키우면 안 돼. 엄마, 고양이 키우면 안 돼. 아, 왜 자격 없다는데. 나 자격 있단 말야. 목욕도 내가 시킬 거야. 산책도 내가 시킬 거야. 엄마가 할 수 있는 건 나도 다 할 수 있어.
그럼 나 조그만 쥐 키울래.
이거나는 뱀은 탕. 그럼 북극곰?
엄마, 악어 키우면 안 돼.
안 된다고!
엄마, 개구리 키우면 안 돼.
몇 번을 말해!
아, 왜 자격 없다 그래. 내가 뭐든 다 할 거란 말야. 그럼 나 조그만 쥐 키울래.
이거나는 뱀은 탕. 그럼 북극곰?
엄마, 악어 키우면 안 돼. 엄마, 개구리 키우면 안 돼. 아, 왜 자격 없다 그래. 내가 뭐든 다 할 거란 말야. 아, 왜 자격 없다 그래. 내가 뭐든 다 할 거란 말야.